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십이 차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차시는 육십이 쪽부터 시작하는 삼각함수 부분입니다. 네, 삼각함수 해가지고 네, 삼각함수, 삼각함수의 활용해서 이제 육십이 쪽에 나오네요. 육십삼 쪽에 보니까 반복되는 현상을 관찰하다 해가지고 설명이 나와 있고, 이제 그림을 보니까 지구 모양도 있고 달 모양도 있고 위성 모양도 있다, 맞죠? 네, 우리 주위에는 지구의 자전과 공전, 달의 모양의 변화, 밀물과 썰물의 변화, 심장박동 등과 같이 일정한 간격으로 반복되는 현상들이 있다. 이와 같이 반복되는 현상들은 삼각함수로 가장 잘 설명이 되고 표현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삼각함수를 배운다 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의문이 나죠. 삼각함수에서 삼각은 뭐냐? 라고 하는 의문이 들 거예요. 삼각함수에서 삼각이라고 하는 그 뜻은 어디서 나왔냐? 직, 직각삼각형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네, 직각삼각형의 어떤 특징을 가지고 요 함수를 만들 거냐? 네, 하나의 각이 직각이니까, 네, 직각삼각형 이렇게 있으면 하나의 각이 직각이니까 한 예각의 같은 삼각형끼리는 어떻다? 모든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어, 만약에 요렇게 요렇게 하나의 각이 직각이다 하면은 각각 예각 중에서 한 각이 이제 전부 다 같다라고 하면, 예, 요 삼각형에서 요 각과 요 각과 요 각도 이제 전부 다 같을 거잖아요. 즉 뭐다? 이런 삼각형들끼리는 서로 이제 닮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네, 한 예각이 같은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즉 그래서 이제 같아지게 되는 거고요. 그 세 변끼리의 비를 우리는 삼각비라고 합니다. 그걸 이제 여러분 중학교 때 이제 배웠을 거예요. 그죠? 네, 직각삼각형이 요렇게 이제 있으면 요거에 어, 각이 있으니까 요렇게 이제 수직 내려도 어, 원래 있던 거랑 그 다음에 이제 새로 만들어진 삼각형 이제 두 개 닮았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이제 많이 배웠던 기억이 나죠? 네, 이렇게 이제 무한번 반복을 해도 네, 이 삼각형도 물론 이제 닮았고, 어쨌든 직각삼각형이 있다라고 하면은 하나의 각이 똑같기만 하면 이제 그 모든 직각삼각형은 서로 닮음이고, 그 말인즉슨 네, 모든 한 예각이 같은 모든 직각삼각형끼리의 세 변의 비도 이제 다 같아가지고 이제 그 세 변을 갖다가 이제 우리는 삼각비라고 이제 이름을 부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세 변끼리의 비 중에서 어떤 것들을 삼각비라고 부를까? 네, 특별히 이름을 붙여서 네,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고 이제 말을 할 거예요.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요 에이비씨의 꼭지점이 이고 꼭지점이자 요 각을 갖다가 이제 각 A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각각의 변의 길이를 갖다가 대변을 갖다 요 A에 해당하는 변 이렇게 맞은편으로 쓰기로 했었다. 그죠? 어, B의 이제 맞은편에 있는 요 변의 이제 변의 길이를 small b라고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쓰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네, 그래서 이제 A, B, C 변의 길이 요렇게 이제 있다라고 할 때 변 길이의 비를 갖다가 어떤 식으로 정의한다? sin A는 C분의 A 요렇게 이제 정의를 한다는 거죠. C분의 A. 근데 이제 요 모양이 이제 어떻다? 각 A에 대해서 요렇게 이제 넘는 거. 예, 사인의 이제 필기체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사인 요렇게 이제 해서 C분의 A다. 요렇게 이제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코사인 A는 C분의 B라고 정의한다. 맞죠? 네, 이 모양도 어떻다? 각 A에 대해서 요렇게 이제 C 코사인 적는 거랑 이제 비슷하다 해가지고 그렇게 외우고 있다. 맞죠? 그 다음에 탄젠트 A는 각 A에 대해서 T자 그리는 그 순서로 이제 삼각비를 정의를 합니다. 네, 그래서 B분의 A 요렇게 이제 정의를 한다는 거죠. 네, 이거는 다 여러분들 이제 기억을 잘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삼각비의 정의였습니다. 그죠? 네, 육십사 쪽을 보겠습니다. 육십사 쪽에 거기 있는 글을 갖다가 읽어보세요. 일정한 시간마다 같은 현상이 반복되는 것을 우리는 주기운동이라고 한다. 예를 들어서 시계추의 움직임이나 자동차 엔진 속 피스톤의 움직임은 주기운동의 대표적인 예이다 라고 되어 있다. 맞죠? 네, 그래서 삼각함수의 가장 큰 특징이 거기서 이제 나타나는 주기성입니다. 일정 주기마다 반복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고요. 그 주기성을 가지는 거의 모든 현상은 삼각함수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거의 모든이란 말은 모든인데 가끔 예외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그것은 이제 삼각함수로 표현을 하고요. 그 표현하는 식이 푸리에 급수라고 있습니다. 한번 나중에 찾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이제 육십사 쪽의 준비 학습은 아까 전에서 제가 이제 했었던 뭐다 삼각비를 갖다 여러분들이 점검하는 거죠. 네, 그것들을 한번 채워보도록 해보세요. 자, 육십오 쪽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니면 수업 시간에 또 하면 되죠. 네, 육십오 쪽 일반각과 호도법, 일반각과 호도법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배우는 것은 각을 정의하는 방법입니다. 각을 갖다가 어떤 식으로 정의를 할까?
일단 시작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냐, 각을 재는 방향을 갖다가 이제 정의부터 하고 시작을 합니다. 일단 예, 이제 반직선 오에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반직선 오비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오에이 시초선이라고 하면 이 시초선은 시작하는 선이라는 뜻이에요. 어, 반직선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경이라고 말한다, 맞죠? 동경은 반직선인데 이거를 움직이는 선이라고 정의를 해요. 네, 그래서 이제 각 에이오비라고 하는 것은요, 반직선 오비 동경이 점 O를 중심으로 반직선 오에이 시초선에서 출발해서 회전한 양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오에이부터 출발해 갖고 얼마만큼 회전을 했냐 라고 하는 게 각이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때 이제 도는 방향이 이렇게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돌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갈 수도 있다, 맞죠? 네, 똑같은 반직선 오비인데요. 시초선에서 재는 방향이 이제 반시계 방향이냐 아니면 시계 방향이냐에 따라서 이제 부호를 정합니다. 어, 회전하는 양에 대해서 부호를 정하는데요. 반시계 방향을 우리가 양의 방향, 오른, 예, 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시계 방향을 음의 방향이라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기억하기 쉬우려고 예, 사진을 예, 지나가는 학생에게 이제 부탁을 해서 찍었거든요. 네, 이제 양의 방향, 시계 방향은 오른손에서 여러분들이 말아지는 방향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오른손에서 요렇게 이제 말아지는 방향이 이제 양이고요. 그 다음에 왼손으로 말아지는 방향, 예, 요렇게 이제 왼손으로 말아지는 방향이 음의 방향입니다. 아시겠죠? 예, 이렇게 하면 외우기 쉽겠다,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다시 돌아오면은 요 반직선에서 시초선에서부터 동경까지 요렇게 이제 재는 방향 우리가 뭐라고 했었습니까? 양의 방향이라고 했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재는 방향을 우리가 뭐라고 했었다? 음의 방향이다. 일단 요거부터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육십육 쪽에 이제 가보니까 어, 이제 정의를 갖다가 하죠. 그래, 양으로 가는 거 알겠고 음으로 가는 거 알겠어. 근데 이게 삼, 똑같은 삼십 도라고 하더라도 어, 이게 그냥 이제 바로 삼십 도로 갈 수도 있지만 한 바퀴 돌아서 삼십 도 갈 수도 있잖아. 아니면 두 바퀴 돌아서 삼십 도 갈 수도 있는 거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갖다가 일반각으로 이제 정의를 하는데 설명만 들으면 됩니다.
네, 알파 각이 영에서부터 삼백육십 도입니다. 요 각에 대해서 이제 몇 바퀴를 돌았든 상관없이 어쨌든 알파까지 회전을 했다라고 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이때 이제 n은 정수라고 보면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알파라고 이제 정의를 하면요. 예, 이 동경이 나타내는 일반각이라고 합니다. 예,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 도 곱하기 정수 n 더하기 알파 값을 우리는 일반각, 동경이 나타내는 일반각이라고 이제 정의를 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냥 간 건 아니다. 삼십 도가, 삼십 도가 한 바퀴 돌아갈 수도 있고 두 바퀴 돌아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어떻습니까? 역방향으로도 돌아갈 수 있겠다. 그죠? 그죠? 어, 뭐 역방향으로 이제 몇 바퀴 이렇게 돌아갈 수 있으니까 요 각을 갖다가 우리는 동경이 나타내는 일반각이다 라고 이제 정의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육십육 쪽 가면은 이제 사분면에 대해서 이제 정의를 하게 되네요. 좌표 평면은 X축과 Y축에 의해서 네 개의 영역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럴 때 이제, 어, 어떻게 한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X가 양이고 Y도 양인 곳을 우리는 제일 사분면이라 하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일 사분면부터 양의 방향으로 돌아가는 순서로 제이 사분면, 제삼 사분면, 제사 사분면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도 의문이 들죠. 동경이 만약에 X축, Y축 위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그때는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단순 개념 설명이니까 이 정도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외우시든지 아니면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시 한 번 더 볼까요? 오늘 한 거는 이제 삼각함수를 했고, 네, 삼각함수에서 삼각은 직각삼각형을 의미한다. 왜 직각삼각형을 굳이 가져왔냐? 한 예각이 같은 직각삼각형끼리는 모두 서로 닮음이니까 거기에 이제 세 변의 비는 어떤 직각삼각형이든지 각만 같으면은 전부 다 이제 비가 다 같기 때문이죠. 그래서 삼각비를 우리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 요렇게 이제 정의를 했었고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이제 각각 이제 알파벳 모양이랑 서로 닮아서 요렇게 이제 정의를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삼각함수의 큰 특징은 주기성. 주기성을 가지는 모든 현상은 삼각함수로 표현을 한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일반각을 갖다가 이제 정의를 하기 전에 각을 재는 방향을 정해야 한다 했었죠. 네, 그래서 각을 재는 방향이 시계 방향이냐, 시계 방향 반대 방향, 아, 시계 방향이냐, 아니면 반시계 방향이냐에 따라서 양이냐, 음이냐. 네, 양은 반시계 방향이고 음은 시계 방향이었다 라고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일반각에 대한 설명, 삼백육십 도 곱하기 정수 더하기 알파, 이때 알파는 영에서 삼백육십 도까지. 그 다음에 좌표 평면은 X축, Y축에 의해서 제일 사분면, 제이 사분면, 제삼 사분면, 제사 사분면이 양의 방향 순서대로 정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X축, Y축 위에 동경이 있으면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까지 정리를 해 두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